안녕하세요, 아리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반전세 원룸에 살면서 빚만 칠천만 원이었던 외벌이 신혼부부가 어떻게 해서 부동산 투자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렸어요. 오늘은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투자를 했는지, 그럼 도대체 얼마를 가지고 투자를 시작했는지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편에서 전세로 이사가고 싶어 했던 하안주공 아파트를 전세 끼고 투자했다는 블로그 글을 보았다고 했잖아요. 처음 이 글을 봤을 때 무슨 말인지 몰라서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게 됐죠. 전세를 끼고 산다는 건 예를 들어 매매가가 일억짜리 아파트가 있는데 전세가가 팔천만 원이라고 하면 매매가에서 전세가를 뺀 금액이 이천만 원이잖아요. 이 이천만 원만 있으면 그 아파트를 살 수 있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일억 중에 팔천만 원은 세입자의 보증금이고 내 돈은 이천만 원만 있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아파트 살 수 있단 말이야? 뭔가 한 대 얻어맞은 기분? 부동산 투자는 돈 많은 부자들만의 영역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나도 그 정도면 들어가서 살진 못해도 투자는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첫 투자를 얼마로 시작했냐고요? 바로 천삼백만 원입니다. 놀라셨나요? 저도 그 돈으로 아파트를 살 수 있다니 정말 놀랐습니다. 당시 광명시 철산동 소형 아파트를 샀는데요. 당시 매매가와 전세가가 오르는 추세였어요. 이걸 알 수 있었던 건 제가 그동안 이사가고 싶어서 광명시를 비롯해 제가 갈 만한 아파트들의 시세를 체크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계약을 할 때 잔금을 좀 길게 잡았어요. 아니나 다를까 계약서를 작성하고 얼마 안 돼서 시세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돈으로 투자가 가능했죠. 물론 중개 수수료랑 취등록세 뭐 이런 제반 비용은 부족해가지고 보험 약관 대출 받고 카드 무이자 할부를 이용했어요. 취등록세 같은 경우는 카드 결제가 가능한데 저한테 삼 개월 무이자 기능이 있는 카드가 있었거든요. 그 카드를 이용해서 세금은 삼 개월 할부로 결제를 하고 나머지 뭐 중개수수료 이런 거는 그 현금으로 하니까 보험 약관 대출로 내고 그런 다음에 보험 약관 대출부터 갚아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 명의로 낸 첫 집을 갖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있는 돈, 없는 돈 뭐 다 털어서 계약을 했으니까 난 이걸로 충분하다. 이 아파트 한 채 잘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들어가서 살던지 뭐 안 되면 팔아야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신기한 게 한번 이렇게 투자를 단행하고 나니까 세상이 달라 보이기 시작했어요. 당시 매수한 철산동 아파트가 하루가 다르게 시세가 상승했거든요. 금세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막 오르더라고요. 천만 원이면 내가 일 년 동안 모아야 하는 돈인데 이렇게 빠른 시간에 그 돈이 만들어지다니 돈이 돈을 번다는 말이 무엇인지 목격한 거죠. 그리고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바라던 소형 아파트로 이사갈 수 있는 방법도 떠오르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내 집 마련도 하고 투자도 이어나갔습니다. 올해로 벌써 오 년 차가 되었더라고요. 물론 전 돈이 없기 때문에 많이 사고 팔고 하지는 못했어요. 투자금이 많았더라면 돈을 더 벌 수도 있었겠죠. 실제로 주변에 그런 분들 많이 봤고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투자라는 것을 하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해 봤어요. 일 년에 천만 원 모은다고 하면 지금까지 모은 돈이 한 오천만 원 정도 됐겠죠. 그러면 아직도 빚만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악착같이 모으면 천오백만 원 정도 모을 수 있지만 제가 아기 낳을 때 응급으로 제왕절개 수술을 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출산 비용이 많이 나오고 또 아기가 있으면 소비가 늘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살면서 변수는 늘 발생하니까요. 그런 것들 감안해서 일 년에 천만 원 정도 모았을 거라고 가정해봤어요. 천오백만 원 모은다고 가정하면 지금까지 한 칠천오백만 원 정도 모았겠죠. 여기서 학자금 대출이랑 신용대출 육천만 원 해가지고 칠천만 원 빼면 순자산 오백만 원입니다. 그러면 내 집 마련은커녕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지 생각하기도 싫더라고요. 그래서 월급을 아끼고 모아서 하나씩 투자를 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편에서 말했듯이 월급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해요. 투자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저처럼 돈이 없을수록 투자를 꼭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안 그러면 가난해서 못 벗어나겠다 싶었거든요.
그러면 투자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공부도 해야 하지만 무엇보다 투자를 할 종잣돈이 필요합니다. 공부를 했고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도 알겠어. 그런데 돈이 있어야 투자할 거 아니에요. 저는 지금 투자를 하고 있지만 한정된 돈 안에서 투자를 하려니까 알면서도 못하고 놓쳐버린 투자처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건 어쩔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지금처럼 공부하면서 알뜰살뜰 살림하고 아껴가지고 다음 투자처가 나타났을 때 진입할 수 있는 종잣돈을 만드는 겁니다. 지금까지 일, 이, 삼 편에 걸쳐서 저의 시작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이야기를 대략적으로 해드렸어요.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 말은 누구든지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려받은 재산 없이 대출만 가지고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물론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아이 키우는 외벌이 가정도 월급 모아서 투자하고 자산을 불려갈 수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 과정을 공유하고 함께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제 블로그에도 그렇고 유튜브에도 그렇고 질문해 주시는 것들 보면서 요즘 드는 생각이 단순히 유튜브에 브이로그만 올릴 게 아니라 구독자분들에게 도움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런 영상들을 한번 만들어서 올려볼까 합니다. 보시면서 절약이나 종잣돈 만들기에 관련해 궁금하신 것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보고 뭐 전부 만들 수는 없겠지만 영상 만들 수 있는 것들이면 한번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많은 힘이 됩니다. 해주실 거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함께 부자 되는 날까지 힘내자고요.